<clears throat> 자, 일 번에 답부터 부르겠습니다. 일 번에 사, 삼 번에 사, 오 번에 육, 칠에 영, 구에 삼, 십일에 삼. 아, 아, 지금 벌써 한 거야? 이거 보고서? 어, 어. 십삼에 일, 십오에 일, 십칠에 구, 십구에 사십이, 이십일에 열둘, 이십삼에 사, 이십오에 삼, 이십칠에 오, 이십구에 마이너스 이, 삼십일에 삼, 삼십삼에 이, 삼십오에 열둘, 삼십칠에 마이너스 십오, 삼십구에 오분의 십육, 사십일에 삼, 사십삼에 삼, 사십오에 둘, 마지막 사십칠에 칠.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 되는 것들. 우주야, 몇 번?
사십칠이요.
어, 마지막 거? 어. 나머지 건 다 맞았어? 아.
그래서 저 제일 어려운 거 아니야?
근데 왜, 왜 있어 보이게 사십칠 번. <laughs> 딴 거 다 맞았어요 라는 식으로.
야,
<laughs> 사십칠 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원지 맞았어? 어, 잘했어. 지원이야? 맞았어. 예훈이야?
아, 틀렸는데 부등호 안 해요.
어, 지우는? 다 맞, 아, 우주만 모르는 거네, 그러면? <laughs> 자, X에서 이 차 방정식. 응. M 플러스 X. 자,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 정수 m의 값을 구하십시오. 어허, 어허. 두 근의 값을 할 때 정수 m의 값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음흠.
이거 말하는 거죠. 지금 딱 보니까 최고차항의 개수가 양수, 그럼 아래로 볼록인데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대. 그러면 이렇게 되겠나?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런 게 바로 우리가 뭐였죠? 얘 같은 케이스가 근의 분리였죠. 어. 근의 분리다라고 하는 케이스는 뭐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파트입니까? 근의 음. 근의 대략적인 위치에 대해서 파악하는 겁니다. 공부하는 거예요. 즉 얘가 마이너스 이, 오 이렇게 너, 너 라고 딱 찍는 게 아니고, 야, 내가 잘은 모르겠는데 둘 다 양수야. 근이 둘 다 음수야. 혹은 두 개의 부호가 서로 반대야. 뭐 이런 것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아, 그럼 얘 이 정도 영역 안에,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겠네 라고 해서 우리가 찾아주는 거죠. 뭡니까? 얘 같은 케이스 첫 번째 판별식은 어떻게 돼야 돼? 무조건 영보다 크다죠. 중근이 돼서도 안 돼, 우주야. 그지? 네. 그러면은 어떤 수가 뭐, 뭐 이다라고 하는데 얘가 음수이면서 양수가 될 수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이렇게 돼야 되고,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이렇게 근과 계수를 따지는데, 두 근의 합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어 없어? 모르죠. 근데 간혹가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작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그때 얘도 따져야 돼요. 그죠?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보다 더 크다. 그럼 예를 들어 얘가 마이너스 오인데 얘가 이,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 더했을 때 음수. 근데 이건 잘 모르겠지만 얘는 알 수 없어. 있죠. 음수죠. 그죠? 그럼 여기서 나오는 범위 A라는 게 있고 여기서 나오는 범위 B가 있겠죠? 두 개의 공통 범위 찾으면 되겠죠. 그죠? 어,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근의 분리. 부등식에선 많이 나옵니다. 다음에 지후.
어, 이십삼 번.
음흠. 그리고 혹시 딴 반 친구들 좀 물어보던데 토요일날 와서 공부해도 돼요? 라고 하는데 토요일날 와서 공부하셔도 됩니다. 토요일날 와서 공부하셔도 되는데 우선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는 선생님이 있고요. 그러니까 내가 수업이 있어요. 근데 토요일날은 선생님이 거의 대부분 다 고삼들 수업이어가지고 어 고삼은 계속 선생님이 어쨌든 수업을 해야 되고 또 논술 수업이 있어서 내가 자리를 좀 비우지 못해요. 그래서 어쨌든 와서 공부하는 건 뭐 상관없는데 조교쌤들이 한 세 시 정도까지는 계실 겁니다. 조교쌤들 계실 거고, 그 다음에 혹여나 그 이후로 또 뭐 더 남아서 공부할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얘기하시면 돼요. 그럼 선생님은 뭐 집에 가, 근처니까 가서 뭐 밥 먹고 온다든지 뭐 이럴 때 여기 앉아서 여기에서 공부한다 그러면 선생님은 항상 내가 이 주위에 와서 일부러 밥을 먹어요. 혹시나 무슨 일 있으면 바로 그냥 뛰어올라고 해서. 그리고 원래는 저 씨씨티비가 없었는데 뭐 지난번에 잠깐 뭐 약간 작은 이벤트가 있어서 어, 선생님 이, 어, 씨씨티비 달아놨습니다. 달아놔서 그냥 선생님 항상 보면 되니까 어, 그냥 와서 공부하고 그냥 저한테 얘기만 하면 돼요. 공부하고 만약 갈 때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전화를 한다든지 통 남겨서 선생님 이제 저 가요 이렇게 연락만 주시면 내가 후다닥 와서 학원 다시 한번 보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와서 공부하실 친구들은 공부하셔도 됩니다. 와서 여기서 떠들거나 막 이러면 그죠? 어, 씨씨티비 보고 있다가 후다닥 뛰어와서 도끼, 도끼 들고 뛰어올 거예요. 어. 대가리 깝니다. <laughs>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막 과자 파티하고 이렇게 막 친구들 다 모여가지고 막 그지? 어. 풀 파티하고 이러면 <laughs> 자, 이십삼 번. 자, 요 놈이 이렇게 했을 때 y분의 x의 범위는? 아, 근데 이거 뭐야? 절대값 x 플러스 사. 우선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보면 y는 뭐 더 이상 정리할 거 없어요. 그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얘 같은 케이스는 작다, 절대값이 작다니까 x 플러스 뭐가 되죠? 사이값 이렇게 됐죠? 어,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씩 해주면 마이너스 오, 삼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얘가 이렇게 되고 y를 밑에서 쓸게요. 어차피 y분의 x니까 얘가 사, 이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럼 얘 같은 케이스는 어, 뭐죠? 지금 y분의 x잖아요. 그러면 봐봐. 이렇게 됐을 때 만약 더하기였을 때 최소값, 최대값은 어떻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더하는 거예요. 그죠? 가장 작은 것끼리 더했을 때 최소, 가장 큰 것끼리 더했을 때 최대. 다음에 빼기는 뭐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가장 작은 거에서 큰 걸 뺐을 때가 제일 최소고요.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걸 뺄 때가 최대잖아. 그죠? 그럼 곱하기나 나누기는 뭐냐면 다 하는 겁니다. 다 해서 그 중에서 가장, 가장 작은 거, 가장 큰 걸 찾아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얘 같은 케이스는 y분의 x, 자, y분의 x라고 했을 때 얘를 다 나눈 거야. 그럼 얘 나누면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고요. 얘 하면 얼마죠? 이분의 삼이고요. 얘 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사분의 오고요. 얘 하면 얼마죠? 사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다 적어놓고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거, 가장 큰 거 찾아주는 거예요. 그럼 작은 건 당연히 마이너스가 들어간 쪽이 있겠네요. 그럼 가장 작은 게 뭐죠? 얘가 가장 작나요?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가장 작고요. 그럼 얘하고 얘 했을 때 누가 더 크죠? 얘가 더 크네요. 그죠? 어, 이분의 삼. 그죠? 이렇게 되겠네. 근데 뭐 하는 거죠? 어, 그쵸? 이게 끝이네요. 이렇게 찾는 겁니다. 음, 주의하세요. 다 적고 가장 큰 놈, 가장 작은 곱하기와 나누기는 다 하시는 겁니다. 예원이.
저 삼십삼 번이요.
네.
이엑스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러니까는 이 영역 안에 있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 성립할 때 실수 k의 최소값을 구해. k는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자, 별표 쳐놓고요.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오죠. 뭐냐면 식상, 식, 식으로, 그 다음에 걔를 갖고 그래프적으로도 해석을 제대로 한번 해봐라 라는 겁니다. 자, 얘 등식을, 얘를 만족하게 하는, 그럼 당연히 얘부터 좀 먼저 하셔야 돼요. 얘부터 이엑스 제곱, 그죠? 어, 얘부터 좀 먼저 하면, 자, 갑니다. 이엑스 제곱, 얘를 부등식을 만족하게 하는 x의 범위를 찾아야 되잖아. 그죠? 어, 일, 이, 일, 일, 마이너스, 그죠? 어, 그러면은 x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x가 사이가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그럼 잘 봐. 이 말뜻이 뭐냐면, 다시 갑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일보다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이 범위에서 얘가 항상 성립해야 된다는 소리야. 이 부등식이. 그러면 요 식을 다시 한번 좀 세팅을 좀 정리 한번 해볼게요. 동류항도 있으니까 넘어갑니다. 사 엑스 제곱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팔 엑스 넘어갑니다. k 플러스 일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잘 봐봐. 선생님이 이 차 부등식은 이 차 함수로 보라 그랬어요. 이 차 부등식을 이 차 함수로 봐서 뭘 말하냐면, 얘가 딱 보니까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인 아래를 보려고 이런 그래프죠. 이런 그래프인데 모든 실수 x에서 y 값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게 필요가 아니고 이 범위에서만 이렇게 되면 된다는 소리야. 이 범위에서만. 다시 말하면 이거 말하는 거죠. 얘가 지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예를 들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어, 자, 이렇게 됐을 때 뭐가 되냐면 얘가 요 범위에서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가 여기, 그죠? 어, 다시 말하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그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 마이너스 일에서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y가 이분의 일에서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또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선생님이 이런 식의 가능성을 다 열어둬서 어 그렇구나. 기역인 경우, 니은인 경우를 다 하셔야 되는데 얘 문제, 만약에 나한테 문제 냈다 그러면 이거 기역인 경우, 니은인 경우 다 따져봐라 라고 할, 할 문제를 낼 것 같은데 얘는 그나마 착하게 뭡니까? 이게 나왔어요. 뭐냐면 꼭지점 x좌표 대충축이 정확히 나왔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b 하니까 일이죠. 일. 그러면 여기가 일이죠. 그죠? 얘는 될 수가 없죠. 음. 그렇죠. 근데 당연히 우리는 여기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에서 여기가 미지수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어, K가 그러니까 요 범위 이렇게 되는 경우 또는 이렇게 되는 경우 두 가지 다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니까 그때는 여기서 나온 범위하고 여기서 나온 범위하고 합집합하면 되겠죠. 다, 다 섞으면 되는 거죠. 근데 얘는 뭡니까? 얘는 되지가 않아요. 왜? 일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나는 뭐만 풀면 됩니까? 이분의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만 푸시면 되겠죠. 예. 음. 그러면 이분의 영보다 크거나 마이너스에서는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그래프가 이렇게 됐으니까. 주의, 주의. 음. 아, 원직
일 번이요.
일 번. <clears throat> 자, 실수 A, B, C에 대해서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자, 그냥 쭉 한번 다 볼게요. 다음 중 항상 성립하는 것은, 자, A가 B이면, 그죠? A제곱, B제곱이냐? 먼저 이거 맞아? 음, 얘는 이렇게 될 수 있죠. 얘가 마이너스 이, 일, 그죠? 어. 보게 되면 얘가 더 크죠. 왼쪽이. 제곱한 게. 그러니까 틀렸죠. 얘는 둘 다 양수일 때만 가능한 겁니다. 둘 다 양수일 때. 다음에 A, 영, B 이거이면 A분의 일, B분의 일. 응? A 양수일 때. 그럼 뭐죠? 얘는 역수취해도 음수죠? 그죠? 어, 역수취해도 음수예요. 그죠? 어. 삼 번. A, B, C, C. 이거이면 A, C, B, C. 음. 근데 이건 모르죠. 뭐냐면 C가 B, C보다 크다고 하긴 했는데, 그죠? 어, 만약 요 사이에서 뭐 하나가 음수가 있다 그런다면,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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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얘네 두 개가 다 음수였다. 근데 C가 이렇게 된다. 어? 아니죠? 그래도 되네. 그럼 얘네가 다 셋 다 음수면? 그쵸? 셋 다 음수면 안 되죠. 셋 다 음수면, 그죠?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셋 다 음수면. 그죠? 어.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뭐냐면 진입 판정하는 문제에, 자, 지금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나중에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면 여러분들 발목 잡는 진짜 골 때리게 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진입 판정이라고 하는 문제인데, 그나마 지금 수학이 많이 쉬워져서 이게 정말 다행인 건데, 예전에는요, 진입 판정 문제가 수능에 나왔다면 진짜 숨 막히게 하는 사 점짜리 중에 하나가 진입 판정 문제였어요. 뭐냐면 행, 어, 수열의 극한, 그 다음에 함수의 극한, 그 다음에 확률 통계에서의 진입 판정, 그리고 제일 미치는 게 하나가 뭐냐면 행렬에서 진입 판정이었어요. 행렬의 진입 판정. 그럼 행렬에서 진입 판정은 진짜로 웬만한 선생님들도 다 틀릴 정도의 어려운 문제들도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행렬이라고 하는 단원 자체가 빠졌습니다, 지금. 빠져서 여러분들은 진입 판정에 대한 부담이 확 줄었어요. 예전에는 행렬에 대한 진입 판정만 선생님이 한 삼백 문제, 이백 문제 놓고서는 막 훈련하고서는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이백 문제 쭉 주고 다 연필 놔. 그리고 눈에다 연필 꽂아. 그래서 참이요, 거짓이요, 참이요, 거짓이요. 눈으로 다 풀 수 있게끔 그렇게 다 만들어 놨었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남들은 막 오래 걸려서 푸는데 눈으로 탁탁 보고 풀게끔도 그렇게 훈련시켰었는데, 어쨌든 그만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진입 판정이에요. 그럼 진입 판정 문제를 푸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정의나 성질 갖고 문제 푸는 거예요. 어, 정의나 성질 갖고. 두 번째가 바로 뭐냐면 지금 했던 반례입니다.
안 되는 얘를 찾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미치는 겁니다. 근데 얘 진입한정 문제는 앞으로 여러분들 이 학년 삼 학년 때 또 나와요. 아까 말했던 어려운 부-, 부분 파트가 빠졌다는 거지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항상 오 대 오예요. 얘가 오 나오면 얘도 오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 그 많은 반례를 다 외웁니까? 못 외우죠. 그래서 뭐냐면 대표적인 거 몇 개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겁니다. 나중에 그건 선생님이 이 학년에서 여러분 올라갈 때 그 내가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원 수투에서 하는데 우선 여러분들 이번 여름방학 때부터 수원을 할 겁니다. 특강으로 여러분들 수원할 때 그때 선생님 쭉 하면서 아주 고난이도까지는 당연히 할 필요 없겠지만 하면 다 보여줄 거예요. 그때 반례가 되게끔 하는 거, 예를 들어 뭐 가우스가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뿔마 뿔마 바뀌는 거, 뭐 이렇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우선 좀 기본적으로 주머니에 넣고 나머지는 그때그때 해석해서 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다음 사 번. 다 양수다. 그러면 B분의 C 뭐 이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어, 얘가 일, 이, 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뭡니까? 이분의 일, 삼분의 이. 그렇죠? 음. 아, C분의 A구나. 미안. C분의 A, 삼분의 일. 그렇죠? 그럼 얘가 항상 이렇게 되죠? A로 나눠줘도 됐잖아. 그죠? 음. 사 번이 맞네요. 사 번이. 그죠? 어. 오 번은, 자, 오 번도 한번 볼게요. 안 되는 거. 뭐 사 번에 좀 다른 걸 찾았으니까 오 번도 당연히 안 되겠지만, 그죠? A, B, C, D 이거이면 A, C, B, D, A, C, B, D, A, B, C, D. 오케이. 아, 이런 것은 이렇게 되면 되죠. 어. 숫자도 찾을 필요 없습니다. 음수, 양수, 음수, 양수. 그럼 얘가 뭐 되죠? 양수 됐죠. 근데 얘도 양수, 아, 숫자 좀 찾아야겠구나. 그럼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얘가 일, 마이너스 일, 얘가 이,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뭐 삼, 일. 그죠? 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죠? 어. 그러면은 얘가 삼이고 얘가 이죠. 이렇게 되면 되겠지. 왜냐면 양수, 양수 하면은 되는 게 거의 대부분이야. 그러니까 진입한정은 아무 의심 없이 보면 다 맞아 보여요. 그래서 진입한정 문제는 항상 정말? 진짜? 이렇게 의구심을 가지면서 보셔야 됩니다. 어, 삐딱하게 보셔야 돼요. 삐딱하게. 진짜 좋은 시절에 태어난 겁니다. 예전에 제가 진입한정 그거만 거. 와. 그럼 예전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배울 거 수원, 수투, 미적에 비해서 지금 하는 거에 한 다섯 배 정도가 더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다 했었죠? 삼 년 동안에? 그걸 어떻게 다 수능 봤지? 참 신기해 진짜.
다음 지원이. 음. 아, 이십일 번. 어? 원지가 했어? 맞았어? 얼. 자, 이십일 번. 자, 요런 거 우리 옛날에 중학교 때부터 그죠? 뭐 의자에 몇 명 앉으면 되고 몇 명 앉으면 또 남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어, 그냥 앉아서 적, 적당히 앉아서 맞추면 앉으면 되는데. 자, 사탕을 몇 명의 학생에게 나눠주고 있다. 한 학생에게 네 개씩 주면 스물다섯 개가 남고. 자, 그럼 이게 뭐, 여기서 이제 미지수 이런 거 잘 잡아야죠. 음. 학생 수를 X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뭐냐면 지금 여섯 개씩 나눠주면 한 개 이상 세 개 미만의 사탕이 남는다. 그러면 내가 식을 뭐에 관한 식을 세우겠냐. 이렇게 디자인하고 가야 됩니다. 학생 수를 X로 잡았어요. 그럼 나는 뭐에 관한 식, 관계식을 만들겠다? 사탕수죠. 왜? 마지막에 나온 게 사탕수에 대한 범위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사탕수, 우선 어, 어떻게 되는 거야? 학생 수 뭐야? 정확히 나왔죠. 네 개씩 주면 스물다섯 개가 남고라는 소리는 어, 한 사람당 네 개씩 줬을 때 스물다섯 개가 남는다. 이게 전체 사탕수겠죠. 근데 얘가 뭐라고 했냐면 여섯 개씩 나눠주면 한 개 이상. 그러니까 뭐야? 여섯 개씩 나눠주면 한 개 이상 등호. 그죠? 그 다음에 아, 세 개 미만. 이렇게 돼. 미만? 미만. 그럼 여기 등호 빠지네. 그죠? 이렇게 해서 이 사탕수에 관한 식이죠. 이 정확한 전체 몇 개, 뭐 백 개라고 하는 사탕수가 구십팔부터 백일 사이. 뭐 이렇게 이런 뜻이야. 그죠? 당연히 이런 것들은 요렇게 일 번, 요렇게 이 번 해서 두 개의 교집합. 그죠? 공통 부분.